경상남도 양산시 주남동 칠팔팔 외 두 필지입니다. 최초 감정가 오억 구천이백구십오만 원이 감정되었습니다. 아, 면적으로 보시면 사백육십구 평이 되는 땅이니까 아, 백만 원 넘게 감정이 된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어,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자연 녹지 지역에 전, 답, 하천 이렇게 세 필지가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도시 지역의 농지, 주상공 지역이 아니라 자연 녹지 지역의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증은 꼭 받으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보이시는 아, 이 땅이 칠팔팔 번지고요. 그리고 경매지에서 아까 번지수가 어떻게 됐죠? 어, 번지수가 칠삼사의 일, 칠삼오의 일. 자, 토지 이용 확인원 열람을 해보니까 요거 어, 기타락에 있는 땅이 칠삼사의 일 번지고요. 그 아래 하천부지가 칠삼오의 일 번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한 페이지, 두 페이지, 그리고 요거까지 칠팔팔 번지까지 세 페이지가 되는 땅인 것 같은데, 아, 여기 여러 페이지의 땅들이 있어요. 칠삼사의 이 번지, 이건 도로부지니까 아, 크게 상관할 것 같고, 요 세 페이지가 뭔지 참 궁금한데, 아, 이 세 페이지를 먼저 열람을 해봤습니다. 제가 등기부 열람을 해보니까 이건 도로, 요거 세 페이지는 하천부지더라고요. 하천부지. 한 부지는 경상남도 땅이고요. 두 필지는 어, 하천부지에 속하더라고요. 국유지 그냥 하천부지에 속하는 땅이라서 이 전체 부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를 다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도 도로니까요. 어, 이 땅을 사는 땅은 세 필지인데 쓸 수 있는 땅은 이만큼 다 쓰는 거예요. 이만큼 다 쓴 거야. 어, 제가 볼 때, 어, 기가 막히다. 공짜로 쓸 수 있는 땅들이 이야, 몇백 평은 돼 보입니다. 이게 하천은 점용허가를 받고요. 아, 물이 실제로 흐르지 않으면 점용허가 받아서 쓰시면 되는 거고, 도로 부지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점용허가를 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하천 있는 것도 물이 흘러갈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것도 점용허가 받아서 양쪽으로 도로에 닿게 아, 점용허가 받아서 진출입로허가 받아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집니다. 아주 좋은 땅이네요. 땅 조금만 사도 어, 쓸 수 있는 땅이 너무나 많아요. 그리고 아, 다른 내용을 보겠습니다. 아, 농지고요. 자연녹지 지역이고요. 소하천, 소하천 여기 구간 저쪽, 요만큼 저쪽이 된 것 같아요. 저쪽이 되어 있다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. 어, 다른 특별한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토지 이용 확인을 봤으니까 다시 현장의 어떤 모습인지 한번 road view로 찍어보겠습니다. 아, road view로 현장을 찍어보니까 야, 이 차선이에요. 이 차선. 이 차선이에요. 요 땅이에요, 요 땅. 이야, 비닐하우스밖에 없습니다. 근데 주택이 있네요. 주택이 있어요. 어, 이것도 지목이 뭐 되지 않은 걸 보니까, 어, 무허가 건물처럼 보여집니다. 어, 정상적으로 개발행위 허가를 득하고 준공된 걸로 보여지진 않아요. 자, 물길이 없습니다. 물길이 없죠. 하천부지가 중간으로 있었던 것 같은데 물길이 전혀 없기 때문에 건축물만 못 지을 뿐이지 마당으로 텃밭으로 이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 차선에서 어, 이쪽도 도로변에 붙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요 땅, 요 땅 같아요. 요 땅, 같, 요 땅이죠. 이야, 물길이 없어요. 물길이 전혀 없어. 어, 여기 하천부지인 것 같은데, 어, 전부 다 그냥 땅으로 보여지니까, 아, 점용허가 받아서 이쪽으로, 이쪽으로 들어가시든지, 이쪽으로 들어가시든지 하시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다 생각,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아, 매입하시는 땅은, 매입하시는 땅은 사백 몇십 평 정도 돼 보이지만 실제로 쓸 수 있는 땅은, 어, 배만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팔백 평, 눈으로 대충 봐도 팔백 평은 돼 보이는데, 아, 그 정도 땅을 그냥 쓰실 수 있다 생각이 들어지기 때문에, 아, 매입하는 땅은 사백육십구 평이지만 실제로 사용하는 평수는 팔백 평에 육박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치가 높은 땅으로 보여집니다. 아, 최초 감정가가 오억 구천이백, 백만 원 넘게 감정이 됐는데요. 이억 구천, 이게 뭡니까? 아, 백만 원 밑창으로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. 이걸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땅으로 보여지는데 말이죠. 어, 제가 볼 때는, 아, 본 땅은 이번에 매각기일이 언제입니까? <clears throat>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인데 이날에 이제 경매 법정이 열리면 이날은 무조건 낙찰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볼 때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요. 어, 공짜로 쓸 수 있는 땅이 너무나 많다. 아, 가치적으로 너무 훌륭하다 판단이 되어지기 때문에 본 땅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절대 유찰될 수 없을 것 같으니까, 아, 이번 돌아오는 회차에 꼭 낙찰 받으시길 바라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